흔히 돈을 많이 벌거나 높은 지위에 이르는 분들이 아, 24시간 겁나 바쁠 거야. 그러면 그 사람 못 살아요. 그 사람에게도 휴식하는 시간 반드시 필요하죠. 대신 네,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살면서 이 부분을 좀 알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게으른 것. 우리가 게으른 거의 반대는 뭐죠?
부지런한 것.
네. 게으른 건 안 좋은 거고 부지런한 건 좋은 거잖아요. 네. 우리가 받아들이기에. 그러면 부지런한 건 뭘까요?
근면 성실.
근면과 성실은 뭘까요? 그냥 제가 생각나는 거 얘기를 해볼게요. 부지런하다고 하면 왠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그쵸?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죠? 그리고 일을 늦게까지도 하고 열심히 하고, 근면 성실도 마찬가지 그런 비슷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일을 긴 시간 동안 하면서 아침 일찍 시작하고 누구보다도 늦게 퇴근하고 이런 것들, 이 이미지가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좋은 거고, 예를 들어서 게으름이나 이런 건 나쁜 걸까요? 정말 그럴까요? 누군가 어떤 사람은 일평생 근면함만 갖고 성실하게 부지런하게만 살고, 누군가는 일평생을 게으르고 나태하게만 살까요? 모든 사람에게는 다 앞서 말한 그 두 가지 것들이 다 같이 있어요. 한 가지만 있지 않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하기도 해요. 취미 활동할 때는. 근데 별로 하고 싶지 않은 학원 가라, 공부해라, 최대한 늦잠 자려고 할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나태한 사람일까요? 판단하기 어렵죠. 왜? 그 사람이 여러 가지 면을 다 갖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근면한 사람, 성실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은 좋은 것처럼 느끼고, 나태하고 예를 들어 게으른 사람은 나쁘게만 생각하는 이미지를 갖고 있죠. 안 좋게 생각하는 이미지를. 이게 과연 맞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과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까? 제가 저희 유튜브 이 부동산 팩폭 채널을 시청하는 분들에게 어떠한 이 채널이 됐으면 좋겠다, 어떤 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싶다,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아실 거예요. 자, 뭔가 이루기 위해서는 근면함, 성실함, 부지런함 필요하고 나태함과 예를 들어서 게으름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거에 대한 해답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우리가 운동도 연습하는, 막 열심히 뛰고 내지는 그 일을 육체적으로 막 수행해야 되는 시기가 있고 어떤 그 시간이 있고, 충분히 잘 먹고 쉬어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야 근육이 좋아지고 뭐 예를 들어서 몸이 발전하고 뭐 이런 것들이 기술이 좋아지고 하겠죠. 계속 눈 떠 있는 시간 동안 계속 운동할 수는 없어요. 프로 선수들도 운동 몇 시간 하고 낮잠도 자고 밥도 먹고 그리고 다시 운동하고 이렇게 되지, 그 누구도 눈 떠 있는 시간 동안 계속 운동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목적을 이룸에 있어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생각하고 사고하고 고민하는 시간 반드시 필요해요. 휴식하는 시간 반드시 필요하죠. 대신 아, 이게 맞다 했을 때 그때 미친 듯이 전력 투구해야 돼요. 이걸 반드시 해야 되겠다. 이때 미친 듯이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때 내가 생각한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근데 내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땐 잠깐 쉴 필요가 있어요. 가만히 이게 정말 맞나? 물론 그거를 6개월, 1년 고민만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고민하다가 쉴 때는 충분히 쉬고 또 열심히 할 때는 아주 열심히 해야 되겠죠. 이게 명확한 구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하는 것도 아니고 노는 것도 아니고 이런 모호한 상황? 그런 상황이 길어져서는 뭔가 내가 원하는 목적에 도달하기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회사 생활을 한다면 어떤 프로젝트 진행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목적을 달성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니 경쟁 비트를 해서 그걸 따내야 돼요. 그때까지는 미친 듯이 열심히 하다가 이게 좀 좋은 결과로 나타났을 때는 좀 여유의 시간을 두고 좀 쉴 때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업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흔히 돈을 많이 벌거나 높은 지위에 이르는 분들이 아, 24시간 겁나 바쁠 거야. 그러면 그 사람 못 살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사람에게도 반드시 열심히 하는 시간이 있고 휴식 시간이 있어요. 겉으로 보이기에는 늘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렇게는 삶을 영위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해야 될 때 집중적으로 하고 좀 쉬어야 될 때는 좀 시간을 갖고 쉬엄쉬엄 하죠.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운동을 이제 시작한 사람의 운동 방법과 국가대표의 운동 방법은 분명히 다를 거예요. 이제 시작한 사람보다 국가대표가 더 많이 운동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휴식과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휴식은 또 차이가 날 거예요. 운동하는 양도 여기가 훨씬 더 많고 더 적긴 하겠죠. 근데 이 시간이 분명히 있어서 여기로 올라간 거지 이 시간이 없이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난 부지런하게 해서 뭔가 일을 잘하게 만들 거야. 이 자세가 물론 필요한데 중요한 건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휴식 시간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내가 딱 정해진 미션이 있을 때 그때 전력 투구하고 아닐 때는 좀 시간을 갖고 쉬는 시간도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야지 성장이 제대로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쉬는 시간도 누가 봤을 때는 쉬는 건 먹고 놀고 가만히 자고 이것만 하는 게 휴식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 단계에서의 휴식은 내가 정해진 일을 하지 않고 생각을 하는 시간, 책을 보는 시간, 뭔가 내가 공부를 하는 시간도 휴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이 이야기를 왜 하게 됐냐면요. 누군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직 이제 어떤 사업을 하면서 초창기에 있거나 아니면 시작 전이거나 직장생활이나 이제 뭔가 초년생이나 이런 분들이 봤을 때 저렇게 열심히 살아서 잘 되려면 난 저거보다는 그냥 좀 여유롭게 살면서 좀 덜 잘 됐으면 좋겠다. 난 내 생활도 중요하니까 라는 생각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게 좋겠다는 걸 한번 얘기해 주고 싶었어요. 물론 누군가는 직장에서 몇 시간 동안 막 길게 일하고 아예 가정생활에 아예 뭐 소홀하고 이런 분들도 물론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거든요. 잘 되신 분들 중에는 분명히 그 밸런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과연 저렇게 살면 저게 정말 사람이 <laughs> 견딜 수 있을까? 하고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 그리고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나한테 저렇게 하는 시간을 갖는 게 도움이 되겠다. 쉴 때는 또 쉬더라도 확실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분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 건 댓글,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